형, 누나, 동생들 안녕? 오늘은 주식시장 얘기를 하기 전에 어, 요새 발표되고 있는 이 세제 개편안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해. 세금을 많이 깎아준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요새 개편되는 이 내용의 어, 핵심이지. 근데 더 핵심은 뭐냐? 민주당이 반대하고 있다. 그래서 민주당이라는 벽을 넘어야 이 세제 개편이 가능해진다 라고 요약할 수 있어. 세세한 내용을 좀 보면 주식 양도세를 이 년 유예해준대. 이게 뭔 소리냐. 원래는 금융투자소득세라는 게 이거를 도입하려고 그랬거든. 그래서 내년에 일월부터 도입하려고 했는데 이거를 이 년 유예하기로 했어. 그러니까 이제 주식 투자 같은 거 해서 돈을 벌면 그거에 대해서 세금을 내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거를 어, 이 년간 유예해준다 이거야. 그러니까 주식 투자로 어, 돈을 벌어도 아직은 세금을 조금 덜 내도 된다 이 소리지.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특정 주에 대해서 백억 이상 있어야 이제 대주주로 봐준대. 원래는 어떤, 어떤 정책이었냐. 원래는 규정이 십억 원 이상 한 종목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코스피에서 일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거나 코스닥에서 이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으면 대주주로 간주해서 이거에 대해서 세금을 엄청나게 크게 매겼지. 그러니까 다들 어, 시월, 십일월, 십이월 달에 주식을 다 던져버리는 거야. 왜냐면 대주주 되면 세금이 너무 세지니까. 그랬다가 일월, 이월, 삼월 중에 다시 주식을 사는 거지. 이런 멍청한 정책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었다고. 그래서 이걸 없애려고 이제 하는데, 아니면은 이거를 백억으로 완화하려고 하는데 민주당은 어, 이거에 대해서도 별로 탐탁치 않아 하고 있지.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소득세, 법인세, 종부세, 이걸 다 내려준대. 그래서 우선 법인세부터 보면 법인세 최고세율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로 낮아진다. 이게 뭔 소리냐? 그러면 법인세 단계를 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원래 이십오 퍼센트까지 있었는데 이걸 없애주는 거야. 그래서, 어, 대기업들, 또 중소기업들도 어느 정도 혜택을 보겠지. 그래서 그런 대기업들의 투자를 유도해서 뭐 인력을 고용한다든지 이런 이제, 어, 사회적인 선순환이 일어나게 하겠다라는 거지. 그리고 이 소득세를 보면 소득세 과표를 이제 올린 거야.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서민층도 세제에 대한, 어, 부담을 좀 낮춰주겠다라는 내용이고, 종부세도 이제 낮추겠다. 그래서 주택 수에는 상관없이 이제 주택 가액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가에 따라서, 어, 이제 종부세를 부담하는 거지. 그래서 조금 감, 간소화, 간편화 시키겠다라는 내용이지. 근데 여기에도 문제가 뭐야? 어, 민주당이 반대하고 있다.
그러니까 민주당은 세금 깎아주는 거에 대해서는 어, 거의 다 반대를 하는 것 같아. 왜냐면 그 돈 가지고 정부가 써야지 뭔 소리냐 라는 입장이지. 근데 나는 어, 어느 정도는 뜯어가도 된다고 하는데 너무 과도하게 뜯어가면 부자들이 도망간다. 응? 우리 주식시장에서도 어느 정도 혜택은 필요하다 라는 게 내 입장이야. 그래서 민주당도 어, 자기 정당의 색깔은 있겠지만 너무 극심하게 반대는 안 했으면 좋겠다 라는 개인적인 바람을 좀 말해보고, 오늘도 어, 이제 주식 투자를 하려고 그러는데 어, 내 계좌는 지금 사실 보면은 어느 정도 이제 마이너스 사 퍼센트에서 유지가 되고 있어. 이게 많이 빠졌다가 어느 정도 반등을 한 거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까지 갔다가 지금 마이너스 사 퍼센트로 올라왔는데 사실 해결된 문제는 아무것도 없어. 인플레? 뭐 그대로 물가 높잖아. 환율? 환율 여전히 천삼백 원대야. 그리고 전쟁, 뭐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은 아직도 진행되고 있잖아. 그래서 문제 해결된 건 아무것도 없는데 어, 주식 시장만 너무 많이 빠졌으니까 반등이 올라온 거다. 그래서 여전히 어, 싼, 싸게 가격을 살 수 있는 기간은 어, 길 거라고 생각해. 오늘 살 주식은 에스케이텔레콤인데 어, 너무 많이 빠졌어. 내가 산 뒤로 계속 쭉쭉쭉쭉쭉 어, 나는 중간 배당을 원래 받았잖아. 그래서 배당 받고 나서는 어느 정도 올라갈 줄 알았는데 그냥 힘을 못 쓰고 있네. 그래서 이거는 배당주로 내가 보고서 들어가는 거니까 어, 에스케이텔레콤이 많이 빠진 요 사이를 틈타서 몇 주를 추가할 거야. 그래서 두 주 살 수 있네. 그래서 오늘 에스케이텔레콤을 두 주를 사고 나머지 돈은 은행주. 나 은행주를 워낙 좋게 보니까 하나금융지주를 한 주 더 살까 해. 이렇게 해서 오늘 주식은 이렇게 세, 이렇게 사면 될 것 같아. 아, 어, 어찌됐든 어느 정도 주식 가격이 그래도 반등은 하고 있잖아. 그래서 그거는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오늘 금요일이고 날씨도 좋네. 올 여름은 별로 덥지가 않아. 그래서 기분이 더 좋은 것 같아. 아무튼 형, 누나, 동생들, 어, 주말 잘 보내고 다음 주에 보자고. 안녕.